ຂອບໃຈຫຼາຍ. 네. 오토바이 고치는 곳을 알려준 어, 바로 맞은편에 사는 현지 친구예요. 오늘 사귀었습니다. 어, 오토바이 타고 오는데 아, 이쪽에 아무래도 휘발유가 우리나라하고 다르니까 그 수분이 좀 많았나 봐요. 그래서 보니까 연료 필터 뭐 이거 기화기 이쪽으로 물이 고였더라고요. 그래서 그 물을 빼고 놨더니 어, 시동이 걸려서 이제 달릴 수 있어요. 아, 오다 푸럭푸럭푸럭 하면서 꺼지길래 저는 기름이 찌꺼기로 막혔는 줄 알았는데, 이 로컬에 있는 그 오토바이 수리센터인데 어, 지나가면 알 수가 없어요. 뭐 그래서 제가 폐타이어 하나 좀 앞에 좀 걸어 놓으면 알아볼 수 있겠다라고 제가 조언을 드렸어요. 여기 형님한테. 어, 형님 동생 하기로 했습니다. 아, 여기 앞에 있는 아이는 다섯 살인데 어, 늦둥이래요. 그래서 직접 이렇게 수리를 하고 있고, 수리도 지금 플러그도 제게 그 기름이 오일이 많이 묻어서 갖고 계신 중고를 또 깨끗하게 긁어서 해주셨는데, 오일도 한 오분의 일 보충해 주셨는데 이만 깁만 달라고 하셔서 제가 그냥 더 드렸어요. 너무 감사하고, 안 그러면 집에도 못 가고 고생은 고생대로 할 거였는데, 이렇게 ສະບາຍດີ. 예. 이게 룩이에요, 룩. 다섯 살짜리. 눈도 엄청 예쁘고 애가 예쁘게 생겼죠. 다음번에 제가 올 때 뭐 좀 사다 드린다고 했어요. 아이 과자 사 먹을 돈은 주었고요. 음, 너무 감사하게도 잘 고쳐주시고 저렴하게도 고쳐주셨습니다. 어, 가게를 좀 조그만하게 길가에서 하고 계시는데 아, 현지 분들만 주로 와서 수리하시나 봐요. 그러니까 도시처럼 뭐 이렇게 한번 고치고 그러면 뭐 구만 깁, 십만 깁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최소한 비용만 받고 하시더라고요. 네, 감사합니다.